안녕하세요. 카식스 부산점 비바아우토입니다. 오늘 시공한 차량은 그랜저 GN7 택시 차량이에요. LPG 차량이고 순정 옵션으로 뭐 ambient가 없는 차량이었습니다. 순정 옵션으로 ambient가 없었지만 여기 내비게이션 화면에 순정 연동 작업 포함해서 간접등 방식의 비노출 방식으로 작업이 들어갔어요. 그리고 지금 이게 그랜저 차량 같은 경우에 요 도어 캐치 쪽 몰딩이 전부 다 블랙으로 돼 있다 보니까 택시 손님들이 이 손잡이를 못 찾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에 도어 캐치에도 조명을 넣었고, 문을 당길 때도 어디를 자꾸 당기셔야 될지를 몰라서 여기에 도어 포켓 수납함에 여기도 ambient를 넣어 드렸어요. 이번 그랜저 차량 같은 경우에는 기본 구성으로 대시보드 조수석 쪽에서 핸들까지 길게 들어가는 라인이랑 여기 보시면 운전석 쪽에 짧게 들어가는 대시보드 쪽 라인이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도어로 이렇게 길게 들어가는 라인 하나씩 하나씩 해서 총 4개가 들어가는 게 기본 구성이고요. 기본 구성 외에 추가로 지금 해주셨던 부분이 여기 안에를 보고 도어 캐치라고 하거든요. 요 도어 캐치 시공 들어갔고, 여기를 보고 이제 이게 있는 차도 있고 없는 차도 있는데 여기를 보고 도어 뭐 손잡이 포켓 뭐 이렇게도 부르고요. 여기도 도어 손잡이 쪽 포켓도 시공이 들어갔고, 여기 밑에 보면 원래 너무 어둡나? 여기 말고 여기 밑에 보면 여기 도어 수납 뭐 포켓 이렇게 부르는데 저기도 많이 하시는데, 이번 차량 같은 경우는 여기 위에 캐치랑 도어 손잡이 포켓에 작업이 추가로 들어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저희 카식스 무빙 AB클 ambient를 쓴 게 아니라 기본 RGB ambient를 사용했기 때문에 무빙으로 뭐 이렇게 색이 흐른다든지 순정과 연동해서 뭐 welcome goodbye ceremony라든지 공조 연동 반응이라든지 이런 거는 없어요. 그냥 기본적으로 64가지 컬러 색상은 저기서 바꾸실 수 있고 밝기 설정 그런 것도 다 당연한데, 세레머니 같은 경우는 끄고 켰을 때 색이 자동으로 전환되는 세레머니가 있거든요. 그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시동을 한번 꺼볼게요.
지금처럼 이렇게 색이 자동으로 변환되면서 좀 있으면 꺼질 거거든요. 그게 이 세레머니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시동을 켰을 때도 문을 열게 되면 자동으로 이렇게 똑같이 색이 변환되면서 세레머니로 이렇게 나올 겁니다. 순정 연동 활성화 기능을 해드렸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지정되어 있는 색깔들은 이렇게 다 바꾸실 수 있어요. 이렇게 바뀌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예를 들어서 뭐 보라 색깔 같은 걸로 이렇게 바꿔도 포인트가 예쁘게 나옵니다. 앞에 이렇게 좀 빨갛게 보이는 거는 여기 위에 택시 요거 불 들어온 거 요거 빨간 것 때문에 이 앞이 이렇게 빨갛게 같이 보이는데 실제로는 원래 제 색깔로 잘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처럼 ambient가 꺼져도 실제 밖으로 나오는 어떤 이런 매립한 작업이라든지 그런 게 없어요. 다 안쪽으로 마감이 다 돼 있기 때문에 따로 나오는 거는, 노출되는 거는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ambient를 꺼놓거나 뭐 사용을 안 하셔도 전혀 뭐 노출될 게 없습니다.